한여름 에어컨만으론 택도 없죠? 혹시 선풍기 아직도 그냥 한쪽에서 도는 거 쓰시나요? 이제는 양면에서 바람이 나오는 더블헤드 선풍기가 대세입니다. 강력한 바람, 조용한 모터, 넓은 회전 범위까지. 특히 요즘은 가성비 좋은 제품들이 쏟아져 나와서 선택만 잘해도 여름이 달라져요. 오늘 영상에서는 직접 비교해본 양방향 대형 선풍기 TOP 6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링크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세요.
시원함의 끝판왕 더블헤드 선풍기, 뜨거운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선풍기 TOP 6. 여름의 더위를 완벽히 날려버릴 혁신적인 솔루션, 360도 회전 선풍기를 소개합니다. 무더운 날씨에 선풍기 바람이 한쪽으로만 불어 불편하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유니맥스 더블헤드 양방향 스탠드 선풍기 BLDC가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 제품의 360도 회전 가능한 더블헤드는 모든 방향으로 시원한 바람을 전달하며 9단계의 풍량 조절 기능을 통해 여러분이 원하는 시원함을 맞춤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는 누구나 손쉽게 조립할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특히 사각지대 없이 시원함을 제공하는 360도 회전 기능은 큰 만족감을 준다고 합니다. 이제 고민할 필요 없이 이 제품을 선택하여 올 여름 최고의 쾌적함을 경험해보세요. 더운 여름, 시끄러운 선풍기 소리로부터 해방되고 싶으신가요? 이제는 조용하면서도 서늘한 바람을 만나보세요. 딜팩토리 대형 양방향 공업용 저소음 선풍기로 소음 없이도 강력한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최신 BLDC 모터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소음 걱정 없이 시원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고객 리뷰에 따르면 이 선풍기는 멀리까지 강력한 바람을 전달하여 쾌적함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높이 조절과 상하좌우 회전 기능 덕분에 공간에 맞춰 최적의 시원함을 연출할 수 있죠. 특히 에어컨 고장 시에도 조용하게 급한 더위를 식히기에 안성맞춤이라고 하네요. 올여름 딜팩토리 선풍기로 새로운 차원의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 지금이 바로 구매하실 순간입니다. 새로운 바람혁명이 시작됩니다. 넓은 작업장에서 더위에 지치셨다면 이제 모든 구석까지 시원한 바람을 느낄 차례입니다. 이 제품은 휴앤봇 메두사 공업용 선풍기 HNB-2130입니다. 이 선풍기는 360도 회전 가능한 더블헤드로 모든 각도에서 강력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시원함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360도 회전 기능 덕분에 작업실과 매장에서 시원한 바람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다고 극찬합니다. 특히 강력한 바람 세기로 야외에서도 그 유용성을 입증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시원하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혼자 사는 자취러, 사무실에서 더위 참는 직장인, 카페, 작업실, 매장 운영하시는 사장님들까지 이 영상만 보면 본인에게 딱 맞는 선풍기 고르실 수 있어요.
여름철의 불편함을 한방에 날려줄 혁신적인 솔루션, 바로 대형 양방향 선풍기 리모컨형 360도 회전 더블헤드입니다. 이제는 손쉽게 리모컨으로 조절하여 선풍기 앞에서 방향 조절로 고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제품은 두 개의 헤드가 360도로 회전하며 넓은 공간에서도 시원한 바람을 고르게 분산시켜줍니다. 다양한 풍속과 방향을 손끝에서 간편하게 설정할 수 있어 여름철 더위 걱정 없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사무실에서 공기가 순환되어 시원함을 느끼며 리모컨을 이용한 편리함에 큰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 이 선풍기로 쾌적하고 상쾌한 하루를 준비하세요. 여름 더위, 이제는 스타일리시하게 극복하세요. 세련된 공기 흐름을 선사하는 캐로스 대형 16인치 투모터 양방향 듀얼 헤드 선풍기를 소개합니다. 이 혁신적인 제품은 360도 회전으로 공간 전체에 새롭고 시원한 바람을 전달합니다. 더위에 지친 당신에게 맞춤형 바람을 제공하는 바람세기 조절 기능은 필수죠. 이 선풍기는 단순한 바람기계가 아닙니다. 공간 효율성을 자랑하며 강력한 퍼포먼스로 사무실이나 학원 같은 넓은 장소에서도 제 역할을 톡톡히 해낸답니다. 사용자의 편리함까지 생각한 리모컨 조작은 손쉬운 컨트롤을 가능하게 하고 빠른 공기순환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올 여름, 캐로스와 함께라면 시원함이 곧 스타일입니다. 여름의 더위를 스마트하게 날려버릴 준비가 되셨나요? 혁신적인 포첸 16인치 양방향 더블헤드 리모컨 선풍기가 그 해답을 드립니다. 이 선풍기는 강력한 바람을 두 방향으로 동시에 제공하여 어떤 공간이든 빈틈없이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리모컨 하나면 모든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앉은 자리에서 편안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특히 한정 특가로 만나볼 수 있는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미 많은 사용자분들이 에어컨으로는 부족했던 공간에서 포첸 선풍기의 듀얼 헤드로 시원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리모컨 덕분에 멀리서도 손쉽게 조절 가능하다는 점 역시 큰 장점으로 호평받고 있죠. 올여름 포첸 선풍기로 완벽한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더블헤드 선풍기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사실 요즘 여름은 선풍기 하나만 잘 골라도 전기요금 아끼고 에어컨 효율도 확 올라가요. 특히 양면 선풍기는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쓸 수 있어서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매장에서도 활용도가 정말 높습니다. 영상 속 제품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모두 정리해뒀으니까 필요한 제품 바로 비교해보고 가성비 좋을 때 바로 get 하세요. 가격은 수시로 변동될 수 있으니 마음에 드는 제품 있으면 놓치기 전에 확인하는 거. 더운 여름 똑똑하게 버티는 방법. 지금 당장 더블헤드 선풍기로 바꿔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꿀템으로 다시 찾아올게요.